안녕하세요, 지식남입니다. 오늘은 원래 계획은 제가 에스이 쓰리 혹은 에스이 플러스라고 하는 제품 사전 예약 영상을 올려드리려고 했는데, 어제부터 에스이 신제품 관련해서 정보를 정말로 많이 찾아봤는데, 아, 안타깝게 올해 삼, 사월은 출시 계획이 없는 것으로 거의 결론이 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내년 정도에 사월이나 오월 이 정도의 에스이 신제품이 출시를 할 것 같고, 이번에는 올해는 조금 출시를 안 할 것 같은데, 혹시나 제가 잘못된 정보 그리고 지금 유튜브 채널에 올라오고 있는 많은 정보들이 잘못돼서 올해 뭐 사월이나 오월에 출시하기를 손꼽아 기다리겠습니다. 에스이 모델은 왜 여러분들이 찾으시냐면, 애플 신제품에서 오십만 원, 육십만 원 밖에 안 하는 출고 가격에 정말로 프리미엄급 성능을 집어넣고 낮은 가격으로 출시를 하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찾습니다. 이번 에스이 신제품은 기존과는 조금 다르게 디스플레이 화면이 조금 커졌습니다. 에스알 제품과 마찬가지로 육 점 일 인치의 디스플레이 화면을 가지고 있고, 칩셋 같은 경우에는 한 에이 십삼 바이오닉 칩셋이나 에이 십사 요 정도가 들어갈 것 같은데, 제 바람은 에이 십사가 들어가는 거지만 뭐 어찌됐든 가성비 폰으로 정말로 저렴하게 출시를 할 겁니다. 아이폰을 처음 써보실 분들, 그리고 아이폰 프리미엄으로 구매하시기에는 조금 부담이신 분들은 이번에 에스이 모델을 한번 써보고 애플을 체험하는 것도 여러분들에게 한 가지의 경험이 될 것 같습니다. 왜? 워낙 저렴하게 나오니까. 국내에는 파이브지로 출시를 할 텐데, 이 관련해서 에스이 신제품 다시 출시 일정 이런 게 정확하게 나오면 그때는 사전 예약으로 여러분들에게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긴 영상을 시청해주신 많은 구독자분들 그리고 신규 시청자분들 정말 감사합니다.